이렇게 움직여요.
아, 그리고 네가 또 끝으로 가니까 카메라가 왜곡되는 거야.
이렇게 가운데 있을게.
응.
오늘 제가 좀 많이 부었어요. 왜냐면 일어나서 두 번이나 울었거든요. 감정선이 약간 이런 날이 있어. 그치?
비 와서 그래.
<laughs> 근데 오빠 내가 울 때도 알고 있었어?
뭘?
이러다가 다시 기분이 나중에 좋아질 거라는 거?
알고 있지, 저는.
알고 있었어?
그죠?
아, 그래요?
저 새벽 4년 차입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 근데 나는 보이프렌진이라고 모델들이 이제 다 헐렁헐렁해 보여가지고 사면은 꼭 허벅지가 엄청 끼는 거야.
응.
왜 그런 거라 생각해?
바지가 잘못된 거지.
<laughs> 하여튼 그래가지고 오프라인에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청바지를 사려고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. 그쵸? 어디로 가나요? 요즘 핫한 그곳 있잖아요. 요즘 뜨는 하여튼 그곳 탑텐으로 갑니다.
텐 옷 잘 만들어. 그리고 거기 신성통상이라는 브랜드에서 하는 건데 되게 굵직한 브랜드들도 많고.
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?
아, 저 학생 때 거기서 팸셀 하면 열심히 갔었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강동구에서 진행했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탑텐으로 go go!
고고!
거기 아마 놓고 온 것 같아서.
카페요. 건무로. 지갑 못 찾았어요.
야,
<laughs> 놀리면 안 되는 너무 미안해. 오빠 오늘 대신 탑텐 가서 고르면 내가 사줄게. 지갑 잊어버린 기념. 내가 아주 헐렁한 청바지가 간절한데.
너 머리 위에 드론이 떠다니고 있어.
정말? <laughs> 너무 좋다 이 드론. 나 따라다니네?
어.
어머 어머 어머. <laughs> 이 드론 너무 좋다. 성능 좋네. 아, 이런 것도 이쁠 것 같긴 한데. S랑 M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의 원픽입니다.
그건 안 될 것 같아. 감사합니다.
왜 구매하셨나봐요.
아, 네, 저 청바지요. 청바지가 다 안 맞아가지고.
가벼운 발걸음. 이제?
드론님, 한 입 드세요. 자셔봐. 진짜 사람 너무 없는데?
기본 티가.
새벽 씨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정말요? 색깔은 어떤 게 나으세요? 한번 입어볼게요. 이거 봐.
아, 잘 어울린다.
어디지? 오빠는 지갑 잃어버려가지고 옷 안 볼라 그랬는데 다음 저녁 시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에잇세컨즈 mens로 한번 가보려고요. 아, 내가 드론 해주고 싶은데 너무.
드론 잘 따라오고 있나요?
네, 드론 잘 따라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야, 오빠 잘 걸어. 내가 이렇게 해서 해줄게. 내 눈으로 한번 봐보세요. 기회는 한 번뿐이다.
네.
오빠는 한 사이즈를 S부터 M까지 다 입어보고 그리고 안 사는 스타일. 집에 가서 고민해보는 스타일. <laughs> 것 같아. 나. 오빠 오늘 못 사겠는데?
그럼 이런 거 살까?
딴 거 안 살 거야?
가자.
그래. 응.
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.
예!
새벽님만 쇼핑하셨네요.
그럼요. 민건님은 지갑 잃어버리셨잖아요, 오늘.
오늘 그래도 에잇세컨즈랑 탑텐 갔다 왔는데 그냥 엄청 옷 예쁜 거 많고 좋았어.
그냥 예쁜 옷이 많았어.
근데 사실 탑텐을 조금 더 많이 뭔가 보고 싶었는데 우리가 갔던 매장 자체가 자같이 좀 협소한 편이었어.
다음에 한번 넓은 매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는 오빠 옷도 좀 사자.
그래요.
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까. 그치?
맞아.
제대로 못 봤어요.
미팅도 있었고 다음에는 또 더 좋은 국내 브랜드 쇼핑을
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
민건 지갑 잃어버렸어.
뭐라고? 뭐라고요? 민건이 수고했다고요?
네, 민건이 오늘 수고했어요. 오늘 장 보고 요리하고 다 달래고 일하고 지갑 잃어버리고 옷 다 기다려주고 옷 골라주고 옷 사이즈 없는 거 갖다주고 오늘 아주 열일하셨네요.
살려주세요. 맞아요.
투잡이시라면서요? 하나는 인테리어, 하나는 새벽의 남자친구.
아, 맞아요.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요.